안녕하십니까. 만화공인중개사의 저자 이용훈입니다. 오늘은 공인중개사 법령 및 중개실무 제36강 시간으로서 4. 특별 확인 설명사항으로서 1. 분묘기지권, 2. 외국인 토지 취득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묘기지권. 자, 분묘기지권은 글자 그대로 분, 무덤 분, 묘지 묘자예요. 기지, 터기 땅지, 분묘, 무덤에 대한 그 터의 땅에 대한 권리를 말하죠. 자, 그러니까 묘지가 있으면 무덤이죠. 거기에 제사 지낼 수 있는 권리를 말하는 겁니다. 자기 땅이면 이런 분묘기지권이라는 얘기 안 하죠. 자기 땅에 자기 조상을 모셨으면 그냥 제사 지내면 되지만 남의 땅에 모셨기 때문에 분묘기지권이라는 게 나옵니다. 그래서 분묘기지권은 분묘의 수호와 봉사를 위해 판례가 인정하는 관습법상의 특수지상권이에요. 이건 특수지상권, 즉 지상권이란 얘기입니다. 지상권. 지상권, 여러분 민법에서 배웠듯이 지료지급을 요소로 하지는 않습니다. 즉 지료를 안 내는 지상권도 가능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분묘기지권은 취득, 어떻게 취득하는가, 취득하는 게 있는데 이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취득의 첫 번째, 토지 소유자의 승낙을 얻어 분묘를 설치한 때입니다. 자기 땅은 아니고 남의 땅인데 내 부모님, 내 조상의 분묘를 설치하겠다 허락을 받은 거. 자, 토지 소유자의 승낙, 간단하죠. 승낙을 받은 경우 분묘기지권 취득하고요. 두 번째는 시효 취득. 분묘가 있는데 봉분이 있는 거죠. 무덤에 뽀올록 나온 거. 그거 20년이 지난 거예요. 자, 20년. 그러면 시효 취득 가능합니다. 자, 세 번째는 분묘 설치된 토지가 매매 등으로 처분되어, 원래 내 땅이에요. 내 땅에 내 부모나 내 조상 묘가 있는데 그게 처분돼서 분묘 소유자와 토지 소유자가 다르게 된 때. 자, 소유자가 다르게 된 때. 이런 경우입니다. 자, 이런 경우에 취득이 가능합니다. 지금은 요즘 다 도시화가 돼서 시효 취득도 어렵고 승낙도 안 해주고 소유자와 그 토지 소유자와 그 분묘 소유자가 다르게 된다. 이건 아주 특수한 경우죠. 그 3번이 좀 있을까 하고, 예전엔 대부분 그 승낙이 가능한 게 다 이웃이에요. 이웃. 농경사에서 다 이웃이라 내 부모 묘지가 옆집 토지에 있을 수 있고 내 조상께 거꾸로 그 집께 내 땅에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서로 그 농경사에서 토지를 거래하다 보면. 그래서 서로 승낙이 가능했는데 지금은 거의 가능하지 않다고 보면 됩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분묘 기지권은 판례가 인정하고 있는 특수지상권이라는 걸 꼭 알아두십시오. 자, 그러면 어떻게 공시하는가? 이 공시 방법.
이 분묘의 공시 방법은 이 등기는 필요 없어요. 등기할 필요가 없죠. 특수지상권 법 판례가 인정한 거니까. 그래서 모양, 이 봉분으로 인정, 봉분. 땅이 있으면 볼록 튀어나왔잖아요. 그 앞에 이제 비석 같은 게 있고, 이 볼록 나와 있는 거, 그리고 떼라고 그러죠. 잔디 이렇게 입혀놓고, 이게 봉분이라고 합니다. 볼록 나온 거를. 이 봉분이 바로 공시를 하는 거예요. 봉분으로 공시하는 겁니다. 보여주는 겁니다. 그럼 따라서 평장을 한다든가 암장, 몰래 한 거예요. 즉, 땅 밑에 관은 있는데 봉분이 없어. 봉분이 여기 아무것도. 그럼 이런 것들은 인정한다 안 한다? 인정 안 한다는 얘기예요. 이런 건 공시가 안 되니까 아무도 몰라요. 즉 봉분이 있어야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리고 그 범위, 분묘 기지권의 범위는 그건 어딘가 보면 분묘 기지뿐만 아니라 그 묘지 땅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분묘의 수호 및 제사에 필요한 범위 내에서 주위의 공지를 포함한 지역에까지 미친다. 주변에도 가능한 거예요. 주변. 제사를 지내려면 여기 돗자리 같은 거 깔고 여러 명이 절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 이 주변 땅까지도 그 봉분하고 비석 있는 여기까지만 인정해 준다는 게 아니라 그 앞에서 제사하고 그 수호할 수 있는 거기까지도 인정해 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여러 개가, 여러 기라고 합니다. 여러 개의 분묘가 집단적으로 설치된 경우 그 내부에서 그 분묘 기지권 범위 내에서 이장하는 거는 효력이 인정이 됩니다. 자, 분묘가 여러 개가 있는 거예요. 자, 이 안에. 자, 이러면 이 안에서 서로 이장하는 거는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렇지만 중요한 건 요 다음입니다. 효력이 미치는 범위라 하더라도 새로운 분묘를 신설할 권능은 포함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 아버지 묘가 여기 있어요. 분묘 기지권 남의 땅에. 근데 어머니가 돌아가셨어. 자, 어머니가 돌아가셔서 어머니 거를 아버지 묘에 합장할 권리는 있다 없다? 없단 얘기예요. 새로운 거는 못해. 기존에 있는 걸 이장하는 건 가능해도. 그래서 이게 중요한 겁니다. 새로운 거를 신설할, 분묘를 신설할 권능은 포함되지 않는다는 거 꼭 기억을 하십시오. 자, 지료는 지료. 자, 지상권 사용하면 지료 주잖아요. 근데 지료는 약정이 없는 한 무료입니다. 따로 약정한 게 없다면. 왜냐하면 지상권은 지료 지급이 그 요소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민법에서 여러분들이 배운 겁니다. 그리고 시효 취득의 경우에는 지료 지급이 불효, 판례상 인정이 돼요. 시효 취득을 했어. 20년 동안 분묘하는데 아무런 제재를 안 받고 내가 분묘를 했습니다. 분묘 기지권을. 그리고 그동안 돈 낸 적도 없어. 그러면 이렇게 시효 취득한 경우에는 지료 지급을 안 해도 됩니다. 불효, 필요하지 않다는 얘기니까.
자, 존속기간, 분묘기지권의 존속기간은 당사자 약정이 없는 경우 분묘의 수호 봉사를 계속하는 한 분묘기지권도 존속한다. 즉 자손이 있어서 계속 분묘기지 수호, 제사 이렇게 지내면 유지되는 거예요. 근데 자손이 대가 끊겼어. 더 이상 수호 봉사를 안 해. 그러면 존속기간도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분묘기지권에 대해서 알아봤고 다음은 외국인 토지 취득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외국인의 부동산 등 취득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부동산 등이란 무엇인가부터 한 번씩 살펴보는데요. 부동산 등이라는 것은 부동산의 등짤로 씁니다. 그러니까 부동산 플러스 알파라는 얘기고요. 이 부동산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바로 토지하고 건축물을 말합니다. 토지하고 건축물. 그리고 요 등은 뭐냐? 요 등. 이 토지하고 건축물과 관련된 겁니다. 바로 부동산과 관련된 것으로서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 권리를 말합니다. 그래서 외국인이 토지나 건축물 또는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 이런 것들을 취득했을 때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지 요 사항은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에 나와 있는 것을 정리한 것입니다. 자, 외국인. 먼저 외국인의 정의부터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외국인 등이라고 나옵니다. 우리 교재 외국인 등. 자, 외국인 등 해서 7가지 정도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에 규정이 되어 있는데 하나씩 보겠습니다. 외국인 등이란 다음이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개인, 법인 또는 단체를 말한다. 해서 첫 번째, 대한민국 국적을 보유하고 있지 아니한 개인. 자, 대한민국, 우리나라죠. 우리나라 국적을 보유하고 있지 아니한 개인. 두 번째는 외국의 법령에 의하여 설립된 법인 또는 단체. 자, 외국 법령에 의해서 설립된 법인 또는 단체. 세 번째, 사원 또는 구성원의 2분의 1 이상이 대한민국 국적을 보유하고 있지 아니한 법인 또는 단체. 자, 사원 또는 구성원의 2분의 1 이상이 대한민국 국적을 보유하고 있지 아니한 법인 또는 단체. 네 번째, 업무를 집행하는 사원이나 이사 등 임원의 2분의 1 이상이 대한민국 국적을 보유하고 있지 아니한 법인 또는 단체. 자, 2분의 1 이상의 임원의 2분의 1 이상입니다. 역시 대한민국 국적을 보유하고 있지 않은 법인 또는 단체. 다섯 번째는 1에 해당하는 사람이나 2에 해당하는 법인 또는 단체가, 즉 1. 대한민국 국적을 보유하지 아니한 개인, 2. 외국 법령에 의하여 설립된 법인 또는 단체, 그것에 해당하는 법인 또는 단체가 자본금의 2분의 1 이상이나, 자, 자본금 2분의 1 이상이나 의결권의 2분의 1 이상을, 의결권의 2분의 1 이상을 가지고 있는 법인 또는 단체, 법인 또는 단체. 여섯 번째, 외국 정부, 외국 정부. 그다음에 일곱 번째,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국제기구. 이렇게 일곱 가지가 외국인 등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외국인 등에 해당하는 사람이 국내에 있는 부동산을 취득할 때 어떻게 해야 된다? 신고를 해야 합니다. 신고를. 자, 그거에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외국인의 부동산 등 취득의 두 번째 부동산 취득의 신고에 대해서, 자, 어떻게 신고하는지 외국인의 부동산 등 취득의 신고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첫째, 계약에 의한 겁니다. 자, 계약에 의한 부동산의 취득이 있고요. 두 번째는 계약이 아닌 거죠. 계약 외. 자, 계약 외의 원인으로 인한 토지 취득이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신고할 사항은 이제 계속 보유. 자, 계속 보유할 때의 신고 어떻게 하는지 요 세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계약. 자, 계약에 의한 부동산 등의 취득은 외국인 등은 계약 체결일로부터 며칠 이내에, 자, 이건 60일 이내에, 60일 이내에 신고관청에 신고해야 합니다. 60일 이내에 신고를 하는데, 자, 이 신고관청은 바로 부동산 소재지를 관할하는 시장 군수 구청장을 말합니다. 다만 부동산 거래에 신고를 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부동산 거래 신고했으면 따로 그 외국인이라고 해서 부동산 등 취득을 신고할 필요는 없다는 얘기죠. 이 계약에 의해서 60일에 신고를 해야 하는데 하지 않거나 부동산 거래 신고를 하지 않는 경우, 자, 이런 경우 위반하면 300만 원 이하의 위반신제, 위반하면 300만 원.
이하의 과태료에 처해집니다. 자, 두 번째 이제 계약이 아니라 계약 외의 원인입니다. 계약 외의 원인으로 인한 토지 취득 보겠습니다. 외국인 등이, 자, 외국인 계약 외니까 경매, 자, 그리고 상소, 판결, 그리고 법률에 따른 환매권 행사, 그리고 법인의 합병, 건축물의 신축, 증축, 개축, 재축 등으로 부동산을 취득한 때는, 자, 이 취득한 날부터 얼마 이내에? 취득한 날부터 6개월입니다. 6개월 이내. 취득한 날부터 6개월 이내에 신고관청에 신고해야 합니다. 자, 아까 계약의 경우에는 위반 시에 300만 원 이하의 과태료였는데, 계약 외의 원인으로 토지 같은 걸 취득을 하거나 건축물을 취득한 경우, 부동산 등을 취득했을 때, 이때는 위반을 하면 100만 원입니다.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에 처해집니다. 금액이 좀 다르죠? 예. 세 번째, 이제 계속 보유 신고입니다. 대한민국 안에 부동산 등을 가지고 있는 대한민국 국민이나 대한민국의 법령에 따라 설립된 법인 또는 단체가 외국인 등으로 변경된 경우, 그 외국인 등이 해당 부동산을 계속 보유하려는 경우에는 외국인 등으로 이제 변경이 됐잖아요. 변경된 날부터 얼마 이내에? 예, 역시 6개월입니다. 6개월 이내에 신고관청에 신고해야 합니다. 자, 6개월 이내니까 역시 이것도 위반하는 경우에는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에 부과가 됩니다. 자, 이제 다음 외국인 토지 취득 시 허가를 요하는 경우를 좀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세 번째, 외국인이 이제 부동산 중에서 토지를 취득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 토지 중에 반드시 허가를 받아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신고관청으로부터. 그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외국인의 부동산 취득. 그 세 번째, 그 외국인 등이 그 토지를 취득할 때, 토지 취득 시 허가를 받아야 하는 경우, 허가를 요하는 경우, 뭐 허가를 받아야 하는 경우 다 같은 얘기입니다. 받아야 하는 경우. 자, 이 네 가지가 나오는데, 자, 허가를 받아야 되는 토지, 이걸 허가 대상 토지라고 합니다. 허가 대상 토지 네 가지 경우가 나오는데, 첫 번째는 군사기지 및 군사시설 보호법에 따른 군사기지 및 군사시설 보호구역. 자, 군사와 관련된 겁니다. 군사기지 및 군사시설 보호구역. 두 번째는 문화재 보호법에 따른 지정문화재와 이를 위한 보호물 보호구역. 자, 지정문화재.
그리고 이를 위한 보호물, 그리고 보호구역. 세 번째, 자연환경보전법에 따른 생태경관보전지역. 생태경관보전지역. 네 번째, 야생생물 보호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른 야생생물 특별보호구역. 자, 야생생물 특별보호구역. 이렇게 이 네 가지 경우에는, 네 가지 해당되는 토지의 경우에는 뭐 해야 된다? 반드시 거래하기 전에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이거 거래해도 됩니까? 라고, 취득해도 됩니까? 라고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자, 이거 어떻게 허락을 받냐? 이게 허가 받는 거는 그 외국인 등이, 자, 외국인 등이 이 네 가지 경우에 해당되는 토지를 취득하는 겁니다. 허가 대상 토지에 대해서 외국인 등이 토지 취득 계약을 체결하기 전에, 계약을 체결하기 전입니다. 전에 신고관청, 자, 이 신고관청, 부동산 소재지 시군구청장입니다. 신고관청으로부터 토지 취득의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뭐 신고관청이 그냥 알아서 해주는 건 아니고 외국인들이 허가 신고서를 제출을 합니다. 형식이. 그러면 신고관청이 조사해서 판단해 갖고 허가할지 불허가할지 이제 하는데, 다만 있어요. 항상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있습니다. 자, 이 네 가지 구역인데 토지거래 허가구역인 경우에는 따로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 토지거래 계약에 관한 허가를 받았을 때, 자, 여기서 허가를 받으면 따로 외국인 등이 신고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 어차피 이 토지거래 허가하는 그 관청이 바로 시군구청장, 같은 시군구청장이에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따로 허가받지 않습니다. 대신 토지거래 허가는 받아야죠. 토지거래 허가는. 자, 세 번째, 허가 신청을 이제 받는 경우에, 허가 신청을 받은 거는 이제 신고관청의 입장이죠. 신고관청에서는 외국인 등이 허가 주십시오 하고 신고를 받은 거고, 허가 신청을 받은 거고, 외국인 등의 입장에서는 허가 신청서를 낸 거예요, 이 사람들이. 그래서 시군구청장 입장입니다. 시군구청장, 이게 신고관청이에요. 시군구청장은 허가 신청을 받은 날로부터, 자, 허가 신청을 받습니다. 허가 신청일 해도 되고, 허가 신청 받은 날. 자, 이렇게 허가 신청을 받으면 허가 신청을 받은 날부터 며칠 이내에, 15일 이내에 뭘 해야 된다? 허가를 하든가 아니면 불허가를 하든가, 허가 처분 또는 불허가 처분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시군구청장은 외국인 등이 허가 대상 토지를 취득하는 해당 구역, 지역 등의 지정 목적 달성에 지장을 주지 아니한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허가를 하여야 한다. 핵심은 지정 목적 달성에 지장을 주면 허가하면 안 되죠. 반대입니다. 지정 목적 달성에 지장을 주지 않으면 그러면 허가해도 되는 겁니다. 그때는 허가를 하여야 한다. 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제 위반했을 때, 자, 위반이라는 거는 이제 크게 두 가지 경우인데, 하나는 토지거래 허가 대상 토지인데 허가를 안 받고 거래하는 거니까 허가를 받지 않은 경우가 하나 있을 수 있고, 또 하나는 허가를 받지 않고 토지 취득 계약을 하는 겁니다. 외국인 등이. 두 번째는 허가를 받긴 받았는데 그게 부정한 방법으로, 부정한 방법으로 허가를 받은 경우에요. 부정한 방법으로 허가. 자, 이런 경우는 위반한 거죠. 자, 이럴 때는 어떻게 되냐? 이렇게 법률을 위반해서 허가를 받지 않고 토지 취득 계약을 하거나 부정으로 허가를 받아서 토지 취득 계약을 하면 그것은 무효로 합니다. 무효인 법률행위, 효력을 발생하지 않아요. 자, 이거는 법률행위고, 그 외국인 등에 대해서 제재를 가해야죠. 어떤 제재를 가한다? 해당 외국인 등에게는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 무효로 되고 뭐 징역이나 벌금까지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외국인 등이 이 허가 대상 토지를 취득할 때는 신고관청에 허가를 신청을 해야 됩니다. 자, 오늘은 공인중개사 법령 및 중개실무 제36강 시간이었고, 4. 특별 확인 설명사항 시간으로서 1. 분무기지권, 2. 외국인의 부동산 등 취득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습니다. 오늘 공부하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